안녕하세요. 가나안 포도농원입니다. 이제 포도 농사는 이제 다 이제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고, 이미 추수도 다 끝났고, 약도 방제했고, 뭐 발근제나 또 아미노산도 관주도 다 끝났고, 요즘에 우리 농부님들은 뭐 하고 계시나요? 저는 요새 시간이 있을 때 이렇게 집게를, 이런 것들 집게들을 이렇게 다 빼서, 어차피 또 이것도 일입니다. 집게들을 빼 가지고 이렇게 작업하기 좋은 위치에 다시 고정시켜 주고요. 다가 뭐 이 정도 위치에 2단 3단에다 이렇게 다 집게 빼서, 어차피 이 집게들은 다 탈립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지 전정을 저는 12월경에 전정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12월이나 1월 초에 해서 아예 한 번에 그냥 전정 다 끝내려고 합니다. 가전정을 하려고 했는데 또 어차피 그것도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일하는 것보다 그냥 한 번에 어차피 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한 번에 끝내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집게들이 공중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집게 꼽아진 것들을 어차피 전정하려면은 또 이것도 다 집게를 빼서 이렇게 좋은 위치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놔야 됩니다. 그래서 나무를 이제 전정을 할 때 요즘 조금 이럴 때 한 번 전정할 때 눈을, 보통 눈이 여가 있는데 좀 길게 해서요. 동해를 입지 않도록, 눈이 또 동해를 입으면 안 되니까 좀 길게 해가지고 이 정도 선에서 물이 아래로 이렇게 전정할 때는 이렇게 나중에 전정할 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이렇게 해서 물이 밑으로 떨어지도록 이렇게 만들 계획입니다. 눈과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라야겠죠. 그래서 물이 밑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눈과 반대 방향으로 흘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 계획입니다. 이렇게 시간 있을 때 집게들을 이렇게 다 빼서요. 이런 위치에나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단풍이 이처럼 단풍이 점점 들어오고 있습니다. 단풍이 들어와야, 단풍이 이제 윗단까지 해서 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들어와야 또 내년도 저장 양분 축적에도 도움이 되고 하기 때문에 지금 정상적으로 단풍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빠르신 분들은 단풍이 일찍 져서 지금 노랗게 농장이 다 이렇게 노랗게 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올해는 그 날씨가 이렇게 폭염기도 길었고 열대야가 또 유독 열대야가 거의 한 달 가까이 이렇게 지속되는 바람에 단풍이 조금 늦게 든 것 같습니다. 이쪽은 전남 영암인데 단풍이 조금 늦게 들어오고 있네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면 단풍은 다 이렇게 지금 정상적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우리 마님께서 또 이렇게 열심히 집게 빼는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이파리들이 또 야간에 지금 요즘 같은 경우 11월 달에 이제 서리가 내릴 시즌이거든요. 그래서 서리를 맞아 가지고 이파리들이 강제 낙엽이 돼버리면은 그럼 단풍이 지기도 전에 들기도 전에 이렇게 낙엽이 돼버리면은 안 되기 때문에 야간에는 온도를 맞춰서 세팅해 가지고 야간에 추우면은 지금 8도 정도 이렇게 맞춰 세팅해 놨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8도 밑으로 내려가면은 천창 측창이 다 닫도록, 그래서 이제 보통 그 온도 편차를 약 플러스 마이너스 4도 정도 해가지고 그렇게 세팅해 놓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일정 온도가 되면은 뭐 4도, 8도 해 놓으면은 뭐 4도 플러스 마이너스 편차를 줬으니까 4도 밑으로 내려가면은 자연히 이제 천창이 이렇게 지금 현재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열려져 있습니다. 열려져 있는데 천창이 자동으로 닫혀서 서리에 이렇게 노출되지 않도록 이파리가 가능하면 달려서 자연스럽게 단풍이 들어가지고 이와 같이 단풍이 들어서 저장양분 축적에 충분히 될 수 있도록, 그래야 또 긴긴 겨울을 나무가 추위에 또 견뎌낼 수 있겠죠. 올해 아직까지 이제 추위가 본격적인 추위가 지금 되지 않고 요즘에 약간 춥습니다. 요즘에 뭐 0도까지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요즘 같은 경우에는 측창, 천창이 자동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온도 관리를 해줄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렇게 집게 작업들을 지금 집게를 탈립 작업을 다 하고 있습니다. 빼서 이렇게 다 정상적으로 위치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농장 상황은 이렇습니다. 나중에 전정할 무렵에 또 한번 영상 다시 한번 찍어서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